코로나십구로 인해 지난 삼 년 동안 진행되지 못했던 축제가 다시 활기를 되찾았습니다. 오랜만에 대면으로 진행된 이번 축제에 학우들도 들뜬 모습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. 이번 축제에는 컴퓨터공학과의 사진부스인 서원대 네컷과 호텔 외식 조리학부의 머핀을 직접 만드는 내가 만드는 나만의 머핀 등 다양한 학과 부스와 페이스 페인팅, 타로와 같은 놀거리가 준비되어 학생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.
처음인데 부스도 재밌고 이렇게 친구들이랑 재밌는 시간 만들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
이 밖에도 디데이 학생회에서 주관한 자체 부스는 오후 공연을 위한 자리표를 받을 수 있는 부스로서 학우들의 축제 참여도를 높이는 데 일조하였습니다. 오후에는 사이먼 도미닉, 경서예지, 황인욱이 초청 가수로서 무대를 빛내주었습니다. 특히 구월 십사일 학생회에서 개최된 보이스 오브 서원에서 우승을 한 참가자들이 가수들과 함께 꾸린 무대는 더욱 큰 환호를 받았습니다.
저희 삼 년 만에 준비한 건데 생각보다 많이들 즐겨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합니다.
오랜 기간 코로나십구로 인해 축제가 제대로 진행되지 못했던 만큼 이번 축제에는 캠퍼스가 학우들의 열기로 가득합니다. SUBC 최세연입니다.